뇌과학자가 생각하는 코로나 블루 극복 방법. 이런 거 좋다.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코로나 블루라고 그러면은 블루가 이제 우울하다는 얘기예요. 근데 우울증에 빠지게 되면 뇌가 사실 다른 사람과의 연결성이 떨어진다고 느껴요. 그러니까 뭐냐면 왜 나만 이렇지? 왜 나만 지금 이렇게 힘들어야 되지? 라고 어떻게 보면은 내 안에 매몰되면서 바깥 세상하고의 연결을 점점 끊고 싶게 되거든요.
단절되고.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 이제 두 가지 방면으로 갈 수가 있는데, 하나는 내가 이렇게 힘든데 어떻게 딴 사람한테 손을 내밀어라고 얘기할 수가 있지만, 사실은 누군가에게 똑같이 힘들거나 뭐 더 힘들거나 누군가에게 손을 내미는 순간 내 힘든 게 조금 줄어들어요.
음.
그러니까 뇌 안에서는 말하자면 셀프 포커스되어 있어서 나 자신과 내 아픔과 이거에만 가 있던 생각이 다른 사람과 연결이 되고 누군가에게 손을 내미는 순간 미러 네트워크라고도 그렇고 거울 뉴런이라든지 empathy, 공감과 관련된 영역들이 같이 활성화가 되면 사실 그러한 어떤 나의 골방의 블랙홀이 깨지면서 내가 어떤 새로운 힘을 얻을 수가 있어요.
네. 음.
그래서 내가 힘든데 어떻게 남을 도와라고 하지만 오히려 이런 친절과 베품이 어떻게 보면은 내 자신을 그런 블랙홀에서 꺼내는, 그래서 그런 코로나 블루의 극복법에 있어서 좀 도움이 된다고 생각이 되고, 근데 이게 어떠냐면요.
네. 음.
사람들이 다 누군가가 나한테 좀 손 내밀어주고 힘들지 얘기해주고 막 내 마음을 알아줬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누구나 가지고 있으면서
음.
맞아.
내가 먼저 누구한테는 못하는 거예요.
아, 그쵸.
맞아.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여기서 이제 생각해야 되는 건 나만 이상한 게 아니고 나만 힘든 게 아니고 지금 다들 힘들어.
네. 다 힘들다.
다들 힘들어.
맞아.
그래서 조금 용기 내서 누구한테 물어봐 주는 거.
네.
야, 그래서 힘들지.
네네. 네네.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
네네네.
그러니까 저는 이걸 코로나로 인한 좀 이렇게 우울한 감을 극복해보자라는 생각보다 요즘 하고 있는 게 그냥 사실 연락 잘 못했던 사람들한테 그냥 갑자기 전화하는 거예요.
음.
카톡으로 굉장히 많이 연락을 하잖아요, 요즘에는.
네.
근데 그냥 갑자기 전화해서 꼭 용건이 없어도 전화해서 어떻게 지내? 우리 그때 뭐 이런 생각나더라. 이렇게 갑자기 전화하면은 그 상대방도 생각보다 되게 반가워해주고 되게 또 얘기가 이어나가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그냥 조금 더 많은 사람들한테 전화해서 안부 묻고 하자, 말 걸어보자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게 또 긍정적인 효과가 있네요.
말 걸어보기. 네네. 네, 그게 긍정적인 효과가 있고, 또 말콤 글래드웰 잘 아시잖아요.
네네.
Tipping Point도 쓰고 최근에 나온 책이 Talking to Strangers라는 영어 원제인데 아마 한국어로는 타인의 해석인가 타인의 영향인가 이렇게 번역이 됐을 거예요.
네.
거기에 이제 소개하고 있는 연구들도 내가 모르는 stranger, 그러니까 내가 모르는 사람한테 그냥 인사하거나 말 걸어 보는 사람이
네.
네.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하다, 더 행복하게 산다라는 연구 결과를 또 거기서 소개해주고 있어요.
음. 그죠?
쉽지 않은데 또 옛날 생각해보면 그렇지도 않아요. 동네 어르신들한테 항상 인사했잖아요.
아, 네.
같은 동네 살면.
예. 예.
그렇네.
근데 어쨌든 잘 몰라도 그냥 뭐 이렇게 한번 까딱 인사하는 정도나 말 거는 거 괜찮고, 특히 또 말했던 것처럼 잘 연락 안 하던 친구들한테 연락해보는 것도 좋고.
네. 그러니까요. 네.
근데 그런 말들 저도 들었거든요.
네네.
용건이 없을 때 연락하는 것이 진짜 친구다. 용건이 있을 때만 연락하는 건 지인이다.
맞아. 아, 지인이다. 어!
근데 뭐 그냥 카톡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중간 전화하기는 조금 뭐 전화까지 하기는 부담스러운데, 네.
네. 저 요즘에 또 시작한 건 영상통화.
아, 영상통화.
네, 영상통화 하면은 또 안 받을 것 같은데 친구들이 다 받아주고 또 더 반갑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영상통화도 하나의 방법이다.
그 다음에 이런 방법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즘은 독서 모임이나 뭔가 사람들끼리 취미나 관심이 비슷한 사람들이 커뮤니티 형성해가지고 같이 뭐 배우거나 이런 모임들이 많잖아요.
네네. 네. 네.
네.
그래서 오히려 나를 아는 사람, 옛날에 알았던 사람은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
음.
근데 내가 완전히 새로운 나를 모르는 사람들하고 취미가 같거나 취향이 같으니까
아,
네.
뭐 온라인으로 수다 떨면 부담 없잖아요.
그렇죠.
공부도 할 겸 책도 읽을 겸
비대면으로.
음.
그리고 새로운 사람들 만날 겸 해보면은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고 오히려 나의 새로운 모습을 새로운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게 부담 없을 때도
음. 어.
아, 되게 좋은 조언.
있어요.
모든 걸 정리해보면 결국에 근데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다 보니 소통을 계속 해야
네.
맞아요.
된다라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또 저는 이제 박사님이 쓰신 칼럼 중에서 좀 인상 깊었던 게
음.
네, 네.
나를 망칠 사람은 없다고 매일 되뇌어보라 이렇게, 그리고 또 잘 될 거라 믿을 때 그렇지 않을 때 이때 내 활동이라든가 분명히 다른 결과가 나온다라고 하셨더라고요.
음. 아.
그게 어떤 의미인지 왠지 참 좋은 것 같은데.
네. 네. 그 인용구는 인생의 태도라고 하는 책, 근데 이제 영어 원서로는 Happiness is the attitude인가 way인가 그래요. 그러니까 내 인생의 태도란 책에서 나온 그 말이고요.
음.
네.
여기서 이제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내가 살면서 좋은 일도 있고 힘든 일도 있고 이런데 어떤 사람들은 그게 다 정해져 있다고 그래요. 더 행복한 유전자를 타고난 사람이 있고 외향적인 사람이 더 행복하고 뭐 이렇게 얘기하는 연구들이 있어요.
그러게요.
예를 들어서 서은국
네.
음.
교수님이라든지 뭐 이제 행복 연구자들 중에서 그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인생의 태도는 반대로 얘기해요. 말하자면 그런 유전자를 타고났다 할지라도 내가 조금 내향적이고 사람들한테 말 못 걸어.
음.
그럼 난 불행해지는 건가? 이렇게 물어봤을 때 그럴 필요는 없다. 말하자면 결과적으로 내가 세상에 대해서 어떤 마음의 태도를 가지고 있고 내가 매일 한 걸음 한 걸음씩 조금씩 나아가는 과정에 있어서 나의 태도와 과정에 있어서 나의 행복이 더 커질 수 있는 거고 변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서울대 이제 행복 연구하시는 최인철 교수님은 여기에 이제 이런 연구를 좀 해서 반론을 하시죠.
음. 음.
만약에 내가 유전적으로 말하자면 좀 내성적이고 사람들한테 말 못 걸고 그러니까 딴 사람보다 조금 행복하기가 더 어려운 성격의 소유자라고 칩시다.
네.
그럼 이 사람이 사람들이 되게 행복한 나라로 이민을 갔어요. 그러면은 이민을 가가지고도 계속 내 성격 때문에 조금 더 행복하지 못하게 사는지 아니면은 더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하는 새로운 환경에 가면은 더 행복해질 수
네.
같이
있는지.
네.
행복해질지.
근데 답은 후자였어요. 그러니까 별로 행복하지 않던 환경에서 자라나서 성격도 막 이렇게 막 행복하거나 외향적이거나 막 이런 성격이 아닌데 조금 더 사람들이 많이 행복한 나라, 뭐 덴마크라든지
음.
네.
뭐 코스타리카라든지 이런 데로 이민을 간 사람들을 봤더니 그 사람들의 행복도가 주변 환경하고 똑같이 올라갔다.
올라가더라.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정해져 있어가지고 나는 원래 이래야 돼 이게 아니라 사실 내가 어떠한 방식을 가지고 사람들과 또 소통하고 교류하고 어디서 어떻게 생활하느냐의 문제인데, 그래서 나를 망칠 사람은 없다고 매일 되뇌어보라라는 게 내가 스스로 그래 괜찮아 라는 어떤 나 자신에 대한 배짱을 가지고선 세상을 대할 수 있으면 생각보다 많은 게 좋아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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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하면 내 많은 걱정들이 그 사람 나 어떻게 생각하지, 내가 또 이걸 잘못했네, 아 왜 나만 이렇지, 이런 생각들이 막 생길 수밖에 없는데,
맞아.
네.
엄청 많이 하게 돼요.
네 맞아요. 사람마다 힘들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힘들 때 성장한다고 믿으려고 해요.
아.
그래서 사람의 마음은 갑각류와 같다라고 얘기를 했었던 게, 갑각류는 막 딱딱한 껍질을 갖고 있으니까 가재나 게 얘네들은 정말 보호가 잘 돼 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렇게 보호되어 있는 껍질이 있으면 크지를 못해요.
그쵸. 예.
그러니까 아무리 이 딱딱한 껍질이 있어도 어느 순간에 껍질을 벗고 나와야 되는데 그 순간이 너무너무 연약하고 잡아먹힐 수 있고 상처받고 당장이라도 죽을 수밖에 없는,
연약하죠. 예.
음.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 시기에만 커요.
네. 음.
그 시기에만 성장을 해요. 근데 뭔가 우리 인간의 마음도 그렇다고 저는 비유적으로 느끼고 얘기를 했었는데,
음.
네.
약간,
이게 요 나를 망칠 사람이 없다고 되뇌어보고 잘 되라고 믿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힘들 때 막 무너져가지고 이건 아니야라고 생각을 하면은 너무나 비참할 수가 있잖아요.
네.
껍질도 다 없고 나를 보호해주는 아무것도 없는데, 근데 그 순간 난 크고 있어.
성장하고 있다.
지금 내가 성장하고 있고 크고 있기 때문에
음.
음.
지금 너무나 안 좋은 일들이 많고 너무나 내가 힘들지만 요 시기만 지나고 나면
음.
음.
내가 조금 더 성장해 있고 더 강해져 있고 더 똑똑해져 있을 거야. 배운 것도 있을 거야.
음.
지혜로워져 있을 거야. 이렇게 믿으면은 또 살아갈 힘도 생기고 또 실제로 성장하기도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이건 이제 심리학에서는 그 self-fulfilling prophecy라고 해서 우리의 뇌도 비슷해서 똑같은 걸 놓고 내가 어떻게 판단하느냐에 따라서 다르게 그것에 반응을 하는데, 이게 딱 정해져 있어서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세상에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실수를 하고 반복해서 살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 과정에 있어서 뇌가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내가 조금이라도 발전해 나가고 조금 좋아지는 방향으로 가거나
음.
음.
아니면은 계속 안 좋아지거나, 그러니까 가만히 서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걸 이제 우울증 연구하는 분들은 상승 곡선을 타라라고 얘기해서 upward spiral이라고도 하거든요.
음. 네.
음.
왜냐하면은 매 순간 내가 뭔가를 해봤어. 그때는 좋았어.
음.
사람들이 나한테 좋은 반응을 보여. 아, 좀 뿌듯해졌어.
음.
그러면은 계속 우울하다가도 딱 한 1시간 힘을 얻는 거예요. 그럼 다음 날은 1시간 1분, 1시간 2분 이런 식으로 내가 좋아지는 곡선을 타면 어찌됐건 나의 삶과 모든 것들이 점점 좋아지는데 느리더라도.
잠깐이라도. 네. 네. 네.
맞아요.
근데 반대로 아 됐어. 난 그냥 이불 뒤집어 쓰고 아무것도 안 할래. 먹지도 않고 그냥 뭐 나 스스로 신경도 쓰지 않고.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실망해서 연락이 점점 더 안 오고, 그러니까 더 외톨이가 되고 또 연락이 안 오고, 그러면서 내 스스로가 더 비참해지고 이런 이제 하강 곡선을 탈 수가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네.
네.
제일 중요한 건 한 방에 좋아지진 않지만 내가 좋아지는 방향으로 가면 된다.
네.
그리고 그래서 이제 잘 될 거라 믿으라는 얘기는 상승 곡선을 타라는 얘기.
그렇네요. 네. 조금씩 조금씩 어쨌든 간에 우상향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 네.
알겠습니다.